안녕하십니까. 이우근의 주식사냥, 우주사냥 이우근입니다. 자, 오늘 시장, 시장 흐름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다행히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제 양봉의 흐름이 나왔고요. 아침에는 좀 반대 매매 물량 어, 출회되고 여러 가지 이제 악재의 반영으로 인해서 어, 크게 빠졌다가 오후장 들어서 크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다행히 어쨌든 간에 오후장 들어서 강하게 양봉으로 마감을 하고 어, 있기 때문에 음, 당분간 기술적 반등의 흐름이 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 반등의 흐름에 대비해서 어, 당분간은 이 상승 탄력도가 높은 종목을 좀 어, 공략하는 한 주가 되면 될 것 같고요. 이 시월도 이제 오래 남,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이 강한 탄력주를 주로 매매하는 전략을 쓰자. 그리고 어쨌든 간에 뭐, 어, 특히 최근에 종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우량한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도 약간 저가 매수 기회로 삼아가지고 우리가 매매하는 전략을 쓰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뭐 아직까지도 우리가 음, 제가 누차 시장에 설명을 드릴 때 누차 이렇게 설명을 드리잖아요. 시장 시소 같은 시장이다. 그래서 딱 시소가 있을 때 어, 플러스적 요인과 그다음에 마이너스적 요인이 있을 때 이것이 서로 이제 시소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냐, 이렇게 되냐, 이, 이 싸움이다. 근데 여태까지는 우리가 시소가 다 지금 마이너스 쪽에 좀 쏠려가지고 지금은 지금 마이너스 쪽으로 특히 이렇게 기울은 상황이 됐죠. 아, 그래서 마이너스가 적극적으로, 아, 이제, 아, 아니죠, 아니죠, 죄송합니다. 네. 마이너스가 이렇게 시소가 있- 이렇게 있어야, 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있을 때 시소가 지금 악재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예, 아까 그림 기준으로 보면 마이너스가 너무 많은 상태, 플러스가 거의 없는 상태, 이런 상황이었죠. 이 마이너스적인 부분에는 뭐 국채의 수익률이 구 퍼센트가 돌파했고 미국 십 년 만기, 그다음에 뭐 육팔 전쟁, 그다음에 유가 상승, 그다음에 미국의 뭐 고용지표 그런 부분들 여러 가지 많은 악재가 있었는데 이제는 다행히 중요한 거는 이 미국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오 퍼센트를 넘었다가 요걸 고점을 뚫지 못하고 하락하는 분위기로 가, 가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연준에서도 계속적으로 이제 어 십 년 만기 국채가 오 퍼센트 넘어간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거든요.
가계나 또 이 채권을 매집을 했던 이런 유수의 기관들도 이제 수익률이라든지 채권 수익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좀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묵과할 수 없다. 그런 측면들. 그다음에 금리를 더 이상 올릴 수 없, 없을 것이다. 왜냐면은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이 좀 고점을 찍었다는 여론들이 점차 생기, 생겨나게 되면 이제 금리 고점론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지수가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어, 단순한 플러스적인 호재가 굉장히 크게 자리 잡을 수 있겠다 해서 좀 수치가 조금씩 이렇게 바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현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당분간 기술적 반등의 흐름으로 어, 보여져야 되고, 상승 탄력도가 높은 종목들, 그 다음에 조금 유망한 섹터 군 중에서 저가 매수 기회를 삼고 어, 대응을 해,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들을 우리가 정리를 받을까? 그런 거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어, 종목 섹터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어, 말씀은 오래, 오랜만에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물론 어제 바이오 관련 종목들을 말씀드렸는데 오늘 시장에서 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는 가장 좀 유망하다고 보는 거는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 반도체 소부장 관련 종목을 우리가 조금 눈여겨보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그런 테마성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사우디, 네옴시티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주와 또 이제 클라우드 관련주들, 이런 것들도 관련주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양자 컴퓨터나 또 보안이나 또 식스지 관련주 이런 것들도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이런 종목군들 보시고, 특별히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서 어, 접근을 해보자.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한번 음, 종목들을 하나씩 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그 반도체 관련주 종목 중에서는 우리가 어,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이제 에이치피에스피 이런 종목도 좀 주목을 해봐야 돼요. 에이치피에스피 이런 종목들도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는 종목들이고, 앞으로 이제 에이치비엠의 활성화, 이제 확대에 대한 정책으로 인해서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이 좀 움직여줄 수 있는데, 에이치피에스피가, 에이치에스피는 특별히 그런 고압 열처리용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로서 굉장히 그 시장에서의 어, 모멘텀이 살아있는 그런 기술도 좋고요. 살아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지금 뭐 종목 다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상승적인 탄력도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주목을 해봐서 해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도 오늘 반등이 세게 붙이는 모양새입니다. 그것도 어제까지 죽지 않았다. 대신에 이제 육만 원대가 고점이기 때문에 거기를 화끈하게 넘어가느냐의 이제 문제가 내일 어, 주어질 것 같아요. 못 넘어가게 되면은 조금 비중을 줄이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주성 엔지니어링 이런 것들도 아직까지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두산, 테스나 이런 것들도 괜찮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하나마이크론 이런 것도 뭐 급등이 나왔죠. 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와가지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도 어, 관심을 좀 가지면서 봐야 된다. 대신에 근데 중요한 건 몰빵해서는 안 돼요. 시장이 아직까지 불안정하기 때문에 어, 기술적 반등이 지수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종목 자체에서는 굉장히 큰 출렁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는 한 번에 몰빵하지 말고 어쨌든 간에 분할로 접근해 가는 전략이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고, 뭐 심텍, 뭐 이렇게 누차 말씀드렸던 종목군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테크윙, 테크윙은 뭐 제가 뭐 누차 공-, 말씀을 강하게 많이 드렸는데, 음, 이 종목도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 반도체 이런 것들도 어, 한번 튀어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대를 어, 만들어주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이와 관련돼서 뭐 텔레칩스, 자율주행 관련주도 잘 봐야 되겠는데요. 텔레칩스, 텔레칩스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넥스트칩 이런 거를 좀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퓨런티어, 자율주행 관련주, 퓨런티어 이런 것들도 조금 살아있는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을 관심 있게 보면은 좋겠다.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 그 다음에 예, 에이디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도 어, 어제까지 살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에스엔에스텍 이런 것들 이제, 어, 또 얘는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만 원 정도까지는 바라보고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이제 이오브이 공정 관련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이런 관련주들도 잘 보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 그럼 반도체 대장주였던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일단은 반도체 쪽에서는 하이닉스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하이닉스 쪽이 조금 더 신고가 영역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 자, 가능성 자체는 있기 때문에 어, 나는 다 필요 없고 큰 종목만 매매하고 싶다 그러시면 차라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으로 매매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음, 삼성전자도 뭐 나쁘진 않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칠만 원대를 안착을 해야 돼요. 근데 아직 칠만 원대 안착을 하지 못했고, 어, 아직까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전에 있는 매물대가 좀 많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 워낙에 그 사업 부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하이닉스는 반도체 쪽으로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도체 업황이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삼성전자는 반도체 업황도 중요하지만 뭐 비메모, 물론 반도체 중에서도 비메모리, 비메모리 다 하죠. 그 다음에 뭐 핸드폰 사업부 있죠. 그 다음에 또 가전제품 사업부 있죠. 최근에 로봇 사업팀도 꾸-, 꾸리고 있죠. 그러니까 모든 영역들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조금 반도체 업황이 개선된다면 어, 특히 하이닉스 쪽이 좀 더 탄력성 있게 움직일 수 있겠고, 특히 엔비디아에서도 에이치비엠 쪽으로 이제 그 하이닉스 제품을 이제 채택을 하고 이렇게 좀 하-, 하이닉스 제품을 좀 쓰려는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조금 하이닉스 쪽으로는 조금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뭐 그 밖에도 뭐 칩셋 미디어 이런 것들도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 칩셋 미디어 이런 것도 오늘 뭐 급등이 나왔는데, 어, 이런 것도 다 살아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우디 관련 네옴시티, 그 다음에 이제 중동 북미 관련된 이제 종목들도 있죠. 한미글로벌이라든지 오늘 이제 희림이 좀 상한가를 갔는데요. 그 다음에 오늘 유신 이런 것들도 어, 한번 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그 밖에도 사우디 중동 이슈와 연관될 수 있는 종목들이 이제 뭐가 있을까 하면 수소 관련주, 제이엔케이히터 이런 것들도 어, 반등이 세게 들어올 수 있, 기 때문에 주목을 해봐야 되고, 얘는 특히 이제 아람코의 그 수소 추출기를 이제 납품하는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또 이슈가 강하게 불어올 수 있겠다, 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네이버, 네이버는 이제 그런 사우디의 그런 네옴시티 관련된 클라우드 이런 쪽에 수주가 또 됐어요. 됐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 반등이 좀 들어올 수 있는데, 네이버 관련된 이제 클라우드 업체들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네이버 관련은 안 되더라도 일단 대표적으로 뭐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우디 그 항공 렌탈 쪽으로 엮여서 이제 뭐 사우디 수주 쪽, 그다음에 보안, 양자 보안이라든지 이런 이슈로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클라우드 관련해서는 뭐 대표적으로 많이 움직였던 데이터 솔루션 이런 것들도 한번 뭐 내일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뭐 가비아 이런 것들도 한번 주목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주시고, 엑셈 이런 것들도 반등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대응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폴라리스 오피스, 그 다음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에이아이로 넘어가게 되죠. 폴라리스 오피스, 마음 에이아이 이런 것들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국면이 놓여져 있으니까 잘 보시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스트 소프트, 아이집이죠. 이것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대이기 때문에 어, 대세적 상승으로까지 이어질 수는 없어도 반등짜리를 누리면서 우리가 대응을 하자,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그다음에 코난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도 어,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주목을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각종 테마성 종목군들 남아있다 했잖아요. 아, 그 다음에 아, 양자 보안에선 엑스게이트 이런 것들도 어, 에스케이티 협업을 하고 있는데 엑스게이트도 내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요것도 주목을 해보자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식스지는 이제 솔리드 이런 종목들 잘 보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각종 테마성 종목군들 중에서는 이제 최근에 이제 콘텐츠, 자, 사우디에서도 이제 콘텐츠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중동에서도 우리나라 콘텐츠에 대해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런 콘텐츠 관련주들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어, 저, 조금 이제 소형주로서 이제 뭐 아센디오 이런 종목들도 괜찮아 보여요. 뭔가요? 어, 움직임을 좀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되게 오늘 자리가 되게 매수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고, 어제 또 음봉을 또 잡아먹었기 때문에 내일 아마 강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열어놔야 된다. 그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좀 위로 열려있기 때문에 특히 아센디오가 최근에 이제 그 하반기에 작품이 유망한 작품이 많이 어, 나온다고 합니다. 최근에 뭐 아센디오에서 만드는 작품 중에 그 뭐 최근에 이제 아센디오에서 어 그 뭐죠? 그 신약 관련된 한방 관련된 그런 그 작품, 어 드라마, 단편 드라마가 되게 많이 이제 아센디오에서 많이 만들던데요. 그런 드라마들이 또 굉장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어 조금 아센디오가 좀 실적이 좀 더 이번에 turnaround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어, 그런 전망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좀 거를 참고해 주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케이엔엔 이런 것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이티엔이 그저 결론적으로 이제 그 지분 매각을 하면서 이제 방송사들에 대한 민영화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뭐 케이엔엔 쪽 부각이 될 수 있는데, 이 사실 케이엔엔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홍정욱 관련주 엮여 있어요. 홍정욱이라는 사람은 이제 K 그 옛날 한나라당 의원 출신으로 이제 지금은 이제 이제 전 의원이죠. 이제 홍정욱 씨가 굉장히 그 인물이 또 괜찮기도 하고 여러 가지 또 여러 가지 공익 사업들이라든지 이런 사업들을 잘 벌여가지고 사업가적인 면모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 굉장히 그 많은 다양한 참신한 인물들을 영입을 이제 시도하려고 하잖아요. 최근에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이제 새로 이제 혁신위원장으로서 이제 외국인이 등장했죠. 인요한 씨라고. 그분이 어쨌든 뭐 귀화를 했지만 이런 이분이 굉장히 다양한 어쨌든 마누라 빼고 다 바꿔라 라는 그런 표현을 할 정도로 새로운 인물을 계속 발굴해 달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홍정욱 씨가 그동안에는 계속 정계에 다시 한번 입문을 하느냐에 대해서 되게 좀, 어, 공개적으로 이렇게 거부를 했었는데, 최근에 뭐 어떤 뉴스에 따르면 고민할 시간은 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동안에 계속 정계에, 정계의 입문을 꺼려했는데 어, 나한테 고민할 시간은 달라 이런 건 약간 의미조가, 의미가 달라졌다는 거기 때문에 어, 홍정욱 관련주로 엮였던 케이엔엔이 조금 수혜를 입을 수 있겠다. 케이엔엔은 이제 그 부산방송 이쪽인데요. 어, 케이엔엔의 그 대주주가 홍정욱 씨의 뭐 누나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이슈로 인해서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엔엔이 조금 당분간 좀 화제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도 지금 접근해 보는 건 어, 괜찮지 않을까. 실적은 좋고요. 시가총액도 한번 뛰어오르기 되게 좋은 위치에 있어요. 뭐 주가 위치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좀 주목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케이엔엔, 그래서 부산 어, 경남 대표 방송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엔엔 잘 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는 제가 봤을 때 그 우주 관련된 종목들도 잘 봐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우주 관련된 종목들 이런 것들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저번에 급락이 나오긴 했는데 이것도 이제 급한 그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다. 어, 쎄트렉아이 우주항공청에 대한 움직임들이 조금 그 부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입각하다 보면 이런 어, 우주 관련된 종목들도 뭐 저가 매수를 가지고 노려보는 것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대응을 해보 대신에 한국항공우주는 사만 육천 원 깨지면 이제 손절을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 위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장은요, 일단은 뭐 결론적으로 오늘 이제 오후에 반등을 보이면서 당분간은 기술적 반등의 흐름이 어, 연출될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나 이천오백 포인트까지도 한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때에 어, 종목들을 잘 선별하셔서 수익을 내주시고, 손실한 종목들은 손실을 짧게 줄여서 어, 탈출하는 전략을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은 뭐 지수가 올라간다고 해서 추세적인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제가 산적해 있는 상황이라고 했죠. 시소 그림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전히 시소가 마이너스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매매보다는 일단은 조금 신중한 매매를 하시는 게 좋, 좋고, 그러다 지금 현금을 좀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 많이 빠진 종목들을 어, 공략해서 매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추가적으로 뭐 로봇 관련주도 괜찮아요. 지금 들어가기는. 그래서 큐렉소 같은 경우, 경우도 어, 매수 포인트가 잡혀 있다, 그렇게 봐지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것들도 한번 이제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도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마치고요. 어쨌건 무리한 매매는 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결론적으로 오 퍼센트를 뛰어넘느냐 이 문제를 잘 체크, 체크하셔야 되고, 유가 문제, 그 다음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의 확전 문제, 근데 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또 시장이라는 게 또 정세라는 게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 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